저 이런 거 좀 빠르다.
아우, 더워. 김밥 준비. 계란말이. 김밥이 백장을 사올 줄이야. 면목이 오, 김밥김이라서 이게 안 찢어지네, 잘. 누난 김밥 먹는다. 아, 됐다. 대박. 맛있겠다. 짠. 김밥. 음.
김밥 싸고 먹냐?
응.
<laughs> 맛있게 먹냐?
응.
장어랑 같이 먹어. 장어 김밥도 있잖아. 같이 먹어. 뭐, 너 뭐 먹냐?
라면.
어미, 진짜 살찌게 먹는다, 너는.
컵라면에 라, 김밥 먹는 거야. 어떻게 김밥만 먹어? 국물이 없는데? 아니, 국물을 먹어야지.
된장찌개 좀 있었잖아.
아니, 없으니까 라면에다 먹는 거지.
아니, 삼촌 먹으려고 그러냐?
김밥 몇 줄 샀는데, 어머, 너, 어?
다섯 개. 다섯 줄 했었어.
그리고 세 줄 잘랐어? 그거 다 먹으려고?
못 먹지. 세 줄은. 먹어봐.
김밥?
응. 맛있어?
응. 응. 잘 먹는다.
맛은, 맛은 있지?
응. 응, 잘 먹는다. <laughs> 아유. 두 줄 라면이야?
어. 맛있지?
응, 맛있네.
야,
아니, 김밥 먹어봐, 김밥.
아, 나 지금 배가 터질라 그러니까. 비비비! 까불지 말고.
적은 거지, 적은 거지.
축하합니다.
자. 우와. 뭐야? 드디어 실비김치 왔습니다. 어머. 대박. 와, 아, 대박. 짠. 이치란 끓여서 먹어볼게요. 이치란 끓였습니다. 파 넣어. 파 넣고, 그리고 계란도 삶았어요. 계란 뿅. 뭘 몇 끼야? 두 끼 먹는 거. 아, 세 끼.
그걸 사람 깨지.
음.
멘목이가 좀 줘라.
면목에 난데요. 음. 와, 맛있다. 이 김이 그거 필수거든. 김을 이렇게 한 다음에 김이랑. 음.
멘목아 일로 와봐. 뽀뽀해줄게. 뭐 없어?
음. 난 아까 밥 별로 안 먹었어, 알지?
너?
응.
나는 밥 많이 먹었어.
얘를 더 갖다 먹었지.
음.
뭐, 나 지금 보면 나?
엄청 진한 사골 맛?
사골, 만, 사골 말.
맛? 아유.
아유, 아, 아.
와, 김치 너무 매운데? 반숙으로 잘 삶아졌을까? 와, 음, 약간 반숙.
와, 아 더워.
음, 필수. 맛있어. 가자. 가자. 아싸. 해주냉면. 짠.
육수 좀 넉넉하게 시켰어요. 그리고 이거는 지혜 동생 다혜가 보내준 선물이에요. 애플망고. 아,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짠. 우와! 우와, 대박. 헉, 말랑말랑. 어, 너무 예쁘다. 우와. 다혜야, 잘 먹을게. 짱짱짱. 오늘은 통스팸구이랑 계란 후라이, 실비김치, 그리고 밥. 아, 너무 떨려요. 매울까봐. 지금 실비김치 이제 먹을 건데요. 너무 매울까봐 알마게를 먼저 먹었습니다. 계란 먼저 먹을까? 반숙. 보호해야 되니까. 음, 맛있어. 짠. 음. 음.
제가 아파트 지하 삼 층 주차장으로 갈게요. 여덟 시 괜찮으시죠?
진짜 너무 맛있게 매워. 음. 잘라놓은 것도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참치비빔밥 해 먹을 거야. 저번에는 햇님이가 잘라가지고 따로 담아서 갖다 줘가지고 에! 이렇게 크게 먹을 일은 없었거든요. 와, 알마기를 먹길 너무 잘했다.
천천히 가자고.
음.
열쇠 하나를 맡겼다. 자기 목숨값이 그 안에 있다면서. 유진이 목숨 가지고 장사하시는 거예요? 누구한테 들었어? 그게 중요해요?
와, 마지막.
축하드립니다. 이제 자유네요. 근데 그날 진짜 뭔 일이 있었는지 이러세요. 이쯤 되면 변호사한테 다 털어놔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야 만약의 사태를 대비한다.
이거 속쓰려서 안 되겠어.
스팸 남은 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배고픔. 오, 잘 먹겠습니다. 개맛있어.
마루바닥으로 된 그 계란 있고.
응, 맞아, 맞아.
응, 거기 맛있어. 손맛.
<laughs>
삼성 제품 다 체험해볼 수 있고 막 그 힘들면 거기서 그냥 편하게 쉴 수 있는.
잘 먹었습니다.
안 마실 줄 알았거든.
왜요?
그냥 느낌적으로.
음,
생일 막 이거 계속 술 달리고 해서 또 비 올 거야. 그러면서 난 항상 먹을 때 이렇게 몰아서 찍은 다음에
한꺼번에 녹이는 거야?
응. 아까 언니 콩국수 어디서 먹었어요?
응. 우리 그 시, 도깨비시장 응.
음,
거기가 훨씬 맛있거든. 저 밑에 칼국수 집보다. 그래서 난 거기서 먹어.
음.
가끔 혼자 가서 이제 국물은 마음에 들었는데 면이 내가 좋아하는 면이 아니었어. 여기.
오늘은, 오늘은 복날입니다. 삼계탕 먹고 싶었는데 이렇게 비가 너무 너무 많이 와요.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갈비탕을 뚝배기에 끓이고 있어요. 엄마가 반죽해놓은 김치전도 조그맣게 구웠어. 짠! 음! 음. 어제 국수랑 김밥을 너무 많이 먹고 자가지고 땡땡 부었네. 그리고 어제 속이 너무 아팠지만 빠질 수 없는 실비김치. 음. 지금 아무래도 또 다시 그 기간이 돌아왔거든요. 그 바로바로 덴저러스 기간. 여자분들 다 아시죠? 그날 전 식욕 포텐 터지는 그때가 다시 돌아왔어요. 아, 이게 쉬는 날이 없네. 갈비탕. 이 갈비탕은 윙잇에서 시켰어요. 외갓집 진심 갈비탕에서 시켜봤습니다.
Well, they say I go up. Can't shoot guns anymore.
음, 괜찮네.
Game, we made it big.
고기.
We got a promotion.
음.
Gentlemen, everything has been before. Future depends on the Pacific region around China.
아,
Major Kyle Moore, Captain Yuji.
맛있다. 밥 말아가지고 우걱우걱 먹으면서 그거 찍어야 되는데. 남편 장래정식. 아, 뜨거워. 음. 갈비. 아, 아, 아. 와, 너무 탱그르르 아니야?
평양에 침공한 양성을
음.
묻혀 군자의 도를 다함도 좋지만 대원군 곁에서 군신을
이제 밥 말아볼게요.
하늘을 봅니다.
하늘이 뭐 어째서?
음.
떡이니 떡이 나면 좋겠습니다.
음. 이거는 효선 언니가 집으로 보내준 선물이에요. 우와, 짠. 아우씨. 아, 아. 아. 오! 어, 좋다. 안 씻었지만 한번 발라보기. 오, 좋아! 언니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일단 뭐 살지 몰라가지고 제가 쓰고 있는 그 강화유리 제품의 케이스로 주문을 했거든요. 신지모루 케이스인데 평점도 되게 좋더라고요. 일단 이걸로 케이스를 씌워왔어요. 짠. 제 강화유리도 제가 붙였거든요. 아주 하나도 안 뜨게 너무 잘 붙였어. 그리고 집에 이게 <laughs> 언-, 왜 시켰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똑같은 신지모루 이 터치펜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건 안 시키고 이렇게 해서 아무튼간 이렇게 세트로 맞춰주게 됐어요. 그리고 심지어 집에 키보드도 있어. 옛날에 왜 샀는지 모르고 그냥 샀어요. 아이패드도 없는데 키보드 먼저 샀거든요. <laughs> 근데 그게 키보드가 좀 사이즈가 커요. 막 소리도 많이 나고. 일단 그걸로 한번 써보고 불편하다 싶으면 키보드를 바꿀 생각입니다. 아, 그 키보드 한번 보여줄까? 키보드 <laughs> 이게 왜 있는 거야? 제가 아이폰 그 파우치도 시켰거든요. 아, 아이폰이래. 아이패드 파우치도 시켰거든요. 이제 혹시 들고 다닐 수도 있으니까 이거 넣고 키보드 넣으려고 시켰는데 아니 <laughs> 이게 너무 커가지고 안 들어갈 것 같아. 일단 이거 집에서 쓰고 작은 걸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제가 왜 샀냐면 이 소리가
아, 근데 좀 크다. 작은 걸로 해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이것도 뭐 블루투스 연결한 다음에 뭐 누르는 건데 아, 까먹었어요. 이거 싸보도록 할 거예요.
네? 누나는 면목이 이거 치우고 있는데요. 누나 자리 면목이가 뺏었지?
한초는 소 불고기가 더 맛있어. 응?
애플망고.
한초는 소 불고기.
빠, 일로 와봐. 이거 먹어봐.
뭔데?
진짜 맛있어. 엄마 숟가락 하나만 줄 수 있어요?
음.
그 뭐야?
어때? 맛있지?
어머머머, 어머머, 떨어져.
음. 맛있지?
음. 어, 너무 달다.
음.
이거네?
어, 지금 먹어도 되겠다.
이걸로 먹어. 냉면하고. 나는 봐봐. 이거 먹고 있어. 이게 진짜 아우 좀 좀 봐봐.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오. 음. 미쳤다. 개맛있어. 음. 음.